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다룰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 중 하나인 심텍입니다. 심텍의 최근 주가 차트를 보시면요. 요즘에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 주가 흐름이 굉장히 좋은 거에 반해서 상대적으로 상승폭은 사실 미비한 상황이에요. 올해 여름 칠월, 팔월 굉장히 뜨거웠던 종목이었는데 지난 한 삼 개월 정도 바닥을 다지는 모습을 보이다가 최근에 다시 들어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리고 바로 이 기간 십일월 삼 주차, 사 주차 약 이 주간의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살펴보면 개인 투자자가 약 사십이만 주를 매도했고 반면에 외국인 투자자가 삼십일만 주를 매수하면서 최근 이 이 주간의 주가 상승을 이끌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그리고 기관 투자자는 팔만 주 가까이를 매수하면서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로 최근에 주가 상승을 계속 이어오고 있는 게 바로 심텍 주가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간단합니다. 왜 외국인과 기관이 현재 심텍을 매수하고 있는지를 말씀드릴 거고요. 제가 거의 매달 반도체 관련 종목들을 추천을 해드렸어요. 지난 한 삼 개월 정도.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다음에 네패스, 네패스아크, 엘비세미콘 등 정말 많은 반도체 종목을 지난 구월부터 꾸준하게 추천을 해드렸는데 이제 요즘 빛을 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때 반도체 종목을 투자를 못하시고 이제라도 반도체 종목을 사고 싶으신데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너무 단기간에 급등한 것 같아서 부담스러운 분이 계시다면, 반도체 종목을 좀 투자하고 싶은데 아직 좀 덜 오른 종목을 좀 알고 싶으시다면 제 생각에는 심텍도 현재 괜찮은 옵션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심텍이 어떤 부분에 강점이 있는지를 말씀드릴 거니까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보시고 심텍의 투자 여부를 직접 판단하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심텍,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하고 있는 진짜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첫 번째는 간단하게 심텍이 어떤 부분에서 투자 포인트가 강하게 있는지 그 내용을 살펴볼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파트에서는 심텍의 예상 실적, 그리고 현재 애널리스트들이 생각하는 심텍의 적정 주가, 그리고 그 적정 주가를 알게 되면 현재 시점에서 예상 수익률을 몇 퍼센트 가져갈 수 있을지도 자연스럽게 계산하실 수 있을 겁니다. 각 항목별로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요. 투자 포인트 부분에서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최근 에스케이하이닉스에서 처음 발표했었던 디디알 파이브에 대한 내용을 다뤄봤고요. 그리고 실적 및 주가 부분에서는 심텍의 적정 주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투자 포인트 이 부분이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심텍이 뭘 하는 회사인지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기판에 대한 이해가 선행되어야 합니다. 기판은 보통 피씨비라고 불리고요. 피씨비는 경성 피씨비와 연성 피씨비로 나눠집니다. 오늘 다룰 종목인 심텍 같은 경우에는 연성회로 기판이 아니라 경성회로 기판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경성회로 기판 중에서는 메인보드, 그리고 패키징 서브스트레이트 이 두 가지 부분으로 나눠진다라고 보면 되는데요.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생긴 부품을 가리킵니다. 피씨를 한번 뜯어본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생긴 부품에 대해서 굉장히 익숙하실 수도 있을 텐데요. 이런 메인보드 기판은 피씨나 서버 등에 주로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다른 경성 기판인 패키징 서브스트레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생긴 거고, 보통은 반도체 안에 들어가는 부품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심텍은 메인보드와 packaging substrate 이 두 가지 부품을 다 하는데 어떤 부분의 비중이 조금 더 높은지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겠죠. 관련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심텍의 매출 비중을 살펴보면 메인보드보다는 packaging subset 비중이 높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이 packaging subset 중에서도 내용을 좀 더 세분화해보면요. 엠씨피 패키징이 그 중에 육십 퍼센트, 그 다음에 에프씨씨에스피 패키징이 십칠 퍼센트, 그 다음에 비오씨 패키징이 이십 퍼센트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게 도대체 어떤 내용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해를 돕기 위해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엠씨피 패키징 같은 경우에는 바로 스마트폰 메모리에 쓰인다라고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로 많은 부분인 비오씨 패키징 같은 경우에는 피씨나 서버에 주로 쓰이는 메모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프씨씨에스피 패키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스템 반도체에 들어가는 패키징으로서 스마트폰 에이피칩을 패키징하는데 주로 쓰이는 아이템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공통적으로 계속 나오는 게 바로 서버, 스마트폰입니다. 즉 심텍이 호황을 맞이하기 위해서는 스마트폰, 서버의 수요가 늘어나야 되고 관련된 반도체 수요가 같이 늘어나야 심텍이 빛을 볼 수 있는 시장 환경이 갖춰진다라고 보면 되는데요. 메모리 모듈 시장 점유율 같은 경우에는 심텍이 경쟁사 대비해서 현재 글로벌 마켓 쉐어 일 위를 현재 유지하고 있을 만큼 메모리 모듈 시장 부분에서는 심텍이 확실한 위치를 현재 차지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 메모리 모듈 시장 내 제품별 비중을 살펴보면 피씨가 이십삼 퍼센트, 기타가 이십삼 퍼센트, 그리고 서버 시장이 오십사 퍼센트로 서버에 대한 매출 비중이 조금 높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확인할 내용은 과연 이천이십일 년 서버와 스마트폰의 수량은 얼만큼 달라질까? 이 내용을 알아야 심텍의 예상 매출을 한번 추정해 볼 수 있을 텐데요. 주요 서버 업체 CAPEX 계획, 그러니까 내년도 투자 계획을 한번 살펴보면요. 올해 오월까지만 해도 내년도 투자 계획이 미국 업체 같은 경우에는 이십 년 대비 이십일 년에 육 점 사 퍼센트 증가하고 중국 업체 같은 경우는 이십 점 삼 퍼센트 증가한다라고 추정을 했는데, 올해 말이 된 십일월 십육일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예상치보다 훨씬 더 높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업체 같은 경우에는 전년 대비 십육 퍼센트 성장한다. 그리고 중국 업체 같은 경우에는 전년 대비 무려 사십 퍼센트 가까이 투자 금액이 증가한다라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많은 투자 금액이 책정된 만큼 반도체에 대한 수요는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게 바로 내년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렇게 디램 수요가 늘어난 그 결과 이천이십일 년 수요와 공급 현황은 수요 대비 공급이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공급 부족을 현재 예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 디램 수급이 모자르다라는 말은 반대로 디램 가격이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말이 되는 거고, 수량과 가격이 모두 오르는 상황이 되는 만큼 서버용 반도체 업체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시기를 맞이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그런 것들이 현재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주가를 올리고 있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서버는 이렇게 알아봤다면 또 다른 주요 부분인 스마트폰 부분은 내년에 전망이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글로벌 스마트폰 출하량 같은 경우에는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서 타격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십구 년 출하량 대비해서 이천이십 년은 출하량이 좀 줄어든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내년 같은 경우에는 이전의 수준을 회복할 수 있다라고 현재 많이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삼성전자의 분기별 스마트폰 출하량을 살펴보면 올해 이 분기까지는 코로나로 인해서 점점 출하량이 줄어드는 모습을 보였지만 삼 분기 같은 경우에는 십팔 년 이후에 가장 많은 출하량을 보여주면서 반등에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결과 내년에 이렇게 출하량이 증가되는 것들이 단순히 헛된 기대가 아니다라는 것을 삼 분기 출하량으로 어느 정도 증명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스마트폰 출하량이 점점 늘어나는 분위기가 된다면 모바일 디램 수급도 굉장히 타이트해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 결과 똑같이 이천이십일 년이 되면 공급이 수요 대비 삼 점 구 퍼센트 모자른다라고 우리가 전망을 현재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서버 디램과 모바일 디램 모두 다 현재 공급이 부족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 두 산업에 모두 속해 있는 심텍 같은 경우에는 온전히 그 수혜를 다 받아볼 수 있기 매우 유리한 현재 상황을 갖춰놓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주가 차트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그 영향으로 인해서 주가가 굉장히 뜨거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최근에 서버 디램 수요라든지 스마트폰 출하량 증가에 따른 반도체 수량 증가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뜨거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심텍의 고객사 매출 비중을 살펴보면 삼성전자가 삼십일 퍼센트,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십육 퍼센트로 이 두 양사에 모두 제품을 납품하고 있는 업체가 바로 심텍이라고 볼 수 있고요. 어플별 매출액을 살펴보면 서버와 스마트폰의 매출 비중이 전체 약 한 칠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서버와 스마트폰의 매출 비중이 굉장히 많은 편에 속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보시면 최근에 이렇게 급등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주가를 지금 현재 매수하기에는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요. 반면에 심텍 같은 경우에는 최근 상승폭이 상대적으로 좀 적기 때문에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에 투자하기 조금 부담스럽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심텍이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현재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심텍과 같은 사업을 하고 있는 경쟁사들을 한번 알아볼 텐데요. 대표적으로 삼성전기 같은 경우에도 전체 매출액의 약 이십 퍼센트가 패키징 subset과 메인보드 에프피씨비를 현재 담당하고 있고요. 또 다른 경쟁사인 엘지이노텍 같은 경우에도 전체 매출 중에 약 육 퍼센트 정도가 패키징 subset과 메인보드 기판을 현재 하고 있는데, 이 두 업체의 현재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살펴보면 패키징 subset 사업 마진율을 살펴봤을 때 이천십팔 년 말까지만 해도 굉장히 상대적으로 적은 마진을 기록하고 있었는데 이천십구 년 들어서는 마진이 서서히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매출 비중이 얼마 안 되는 삼성전기와 엘지이노텍도 이 정도의 마진 개선이 있는 만큼 심텍의 매출액과 영업이익 추이를 살펴보더라도 이천십구 년에는 적자폭이 상당히 컸었지만 그 이후부터는 서서히 영업이익률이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출액 역시도 십구 년에 꺾였던 그 이후부터는 꾸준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삼성전기를 보더라도 엘지이노텍을 보더라도 그리고 최근에 심텍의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보더라도 패키징 subset 부분의 매출 성장과 안정화된 마진은 어느 정도 우리가 현재 단계에서 검증할 수 있다라는 건데요. 동종업계 valuation을 살펴보더라도 심텍 같은 경우에는 현재 피이알을 칠 점 삼 배를 받고 있는데 이 칠 점 삼 배의 피이알은 같은 경쟁사인 삼성전기와 엘지이노텍, 해성디에스, 코리아서키트보다 현저히 낮은 피이알을 현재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특히 오피마진 같은 경우에는 팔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고 이 오피마진 같은 경우에는 코리아서키트보다 엘지이노텍보다 그리고 해외 다른 업체들보다 평균적으로 오피마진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경쟁사 대비해서는 현저히 낮은 퍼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는 이십일 년을 적용해봤을 때도 동일한데요. 이천이십일 년 현재 심텍 퍼가 여섯 배를 현재 받고 있는데 이 퍼는 다른 동종업계 대비해서도 현격하게 낮은 퍼를 받고 있다. 이 말인즉슨 어느 정도 키 맞추기를 한다 하더라도 심텍이 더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볼 수 있고 현재 동종업계 대비해서 저평가를 받고 있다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패키징 subset 관련된 투자를 하고 싶다 하더라도 다른 경쟁사보다는 심텍에 투자하는 게 훨씬 더 합리적이다라고 우리가 결론을 내릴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새로운 변화의 시작이 바로 디디알 파이브인데요. 지난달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세계 첫 디디알 파이브 디램을 출시했습니다. 그리고 심텍의 예전 주가 히스토리를 보면은 디램이 개선될 때마다 주가가 급등했던 사례가 있는데요. 이천사 년 디디알 투가 출시했을 때도 주가가 굉장히 뜨거운 모습을 보여줬고 이천칠 년 디디알 쓰리가 출시됐을 때도 주가가 굉장히 핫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부침을 겪고 디디알 포가 출시됐었던 이천십사 년 같은 경우에도 출시 이후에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올해 디디알 파이브가 출시가 되다 보니까 현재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기엔 충분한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디디알 파이브의 도입이 심텍에게 어떤 어드밴티지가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면 이해를 돕기 위해서 현재 심텍이 메모리 모듈 시장 점유율이 삼십오 퍼센트로 일 위라는 내용, 그 다음에 packaging subset 부분에 대한 구체적인 매출 비중을 좀 띄워놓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심텍은 피씨와 서버 메모리와 관련해 메모리 모듈 피씨비와 비오씨 패키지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바로 비오씨 패키지가 packaging subset 내 현재 매출 비중이 두 번째로 높은 이 부분이 되는 건데요. 디디알 쓰리에서 디디알 포 전환기에는 메모리 모듈 피씨비에서 가격 상승이 이루어졌지만 이번 디디알 파이브로의 전환에는 메모리 모듈 피씨비는 물론 비오씨 패키징의 가격도 상승할 예정입니다. 또한 모듈 안에 탑재되는 칩수도 늘어나서 비오씨의 수요량도 늘어 디디알 포로의 전환기보다 훨씬 더 큰 수혜가 예상된다라고 현재 하는데요. 즉 기존에는 심텍이 독보적인 원탑을 차지하고 있었던 바로 이 부분에서도 가격 상승을 예상할 수 있고, 또한 비메모리 반도체에 주로 쓰이는 비오씨 패키징 같은 경우에도 단가 인상이 예상되는 만큼 이 두 분야에서 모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게 바로 디디알 파이브의 도입이다라고 우리가 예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디디알 파이브에서는 피엠아이씨 반도체가 디램 모듈 안으로 들어오게 되고 온도 센서도 추가됨에 따라서 심텍이 생산하는 메모리 모듈 피씨비보다 훨씬 더 고도화되면서 에이에스피 상승으로 이어질 것이다. 또한 비오씨 같은 경우에도 사양이 좋아지고 모듈 피씨비에 탑재되는 메모리 칩수도 기존 아홉 개에서 열 개로 늘어날 가능성이 있어서 비오씨의 수요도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 보통 우리가 어떤 기업이 굉장히 좋은 상황이다 라는 걸 판단하기에는 세 가지를 많이 봅니다. 첫 번째는 가격, 그 다음에 수량, 그 다음에 단가. 이 세 가지 부분에서 하나라도 우호적인 변화가 있으면 굉장히 투자자들이 향후 성장에 대해서 많은 기대를 하게 되는데요.
이 디디알 파이브의 도입은 가격 인상 그리고 수량 증가 이 두 측면을 모두 만족하다 보니까 최근에 심텍을 주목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디디알 파이브가 과연 얼마나 빠르게 기존의 디램 시장에 침투할 수 있을까요? 아무리 디디알 파이브가 좋다 하더라도 기존의 사 세대 디램에서 오 세대 디램으로 변화가 늦는다면 관련된 매출도 지연될 수 있다 보니까 얼마큼 빨리 전환되느냐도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요. 과거의 디램은 얼마나 빠르게 전환됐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사 년을 보시면 이천십사 년이 사 세대 디램이 출시됐었던 첫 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 이후부터 급격하게 사 세대 디램이 빨리 늘어나는 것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속도로 마찬가지로 오 세대 디램도 충분히 침투할 수 있다라고 우리가 현재 예상을 할 수 있고요. 전환 스케줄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일 년은 본격적으로 피씨와 서버 모든 분야에서 공격적으로 디디알 파이브로 전환이 현재 예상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본격적인 수혜는 이천이십일 년부터가 될 거라고 보고 있고, 주가는 그에 선행한다라는 것들을 봤을 때 지금 현재 투자자들의 관심을 이끌기에는 최적의 타이밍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디디알 파이브 출하량 전망 역시도 이천이십일 년을 시작으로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점점 공격적으로 수량이 증가할 거다라고 현재 전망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까지 심텍의 투자 포인트를 한번 살펴봤다면 심텍의 예상 실적과 적정 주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나온 레포트인 한국투자증권의 전망치에 따르면요, 연간 매출액이 이천십구 년 심텍은 일조 원을 기록했었고요. 이천이십 년에는 일조 이천억 원, 그리고 내년 이천이십일 년에는 일조 삼천억 원으로 꾸준하게 매출액이 증가할 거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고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구 년에는 백팔십억 원의 적자를 기록했지만 이천이십 년 같은 경우에는 구백구십억 원으로 흑자 전환에 성공한다라고 현재 전망을 하고 있고, 내년 같은 경우에는 천백육십억 원으로 꾸준하게 영업이익이 증가할 거다라고 현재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분기별 매출액을 살펴보더라도 삼 분기에는 삼천백십억 원을 기록했었고요. 사 분기에는 아무래도 연말 재고 조정으로 인해서 이천팔백사십억 원으로 전분기 대비 줄어드는 모습을 보이지만 내년 일 분기 같은 경우에는 이천구백이십억, 이 분기 같은 경우에는 삼천사십억으로 꾸준하게 매출액이 증가한다라고 현재 전망을 하고 있고요. 분기별 영업이익을 보더라도 삼 분기에는 이백오십억 원, 사 분기에는 백구십억 원으로 매출액이 떨어지는 만큼 영업이익도 줄어드는 모습을 보이지만 내년 일 분기 같은 경우에는 이백칠십억 원, 그리고 이 분기는 삼백팔십억 원으로 내년 일 분기부터 서서히 안정적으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줄 거다라고 현재 한국투자증권에서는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심텍의 주가 차트는 아까 보셨던 것처럼 구월 이후에 어느 정도 박스권 장세를 유지하다가 최근 다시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많은 애널리스트들이 전망하고 있는 심텍의 적정 주가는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후에 나온 레포트를 기준으로 봤을 때 한국투자증권의 조철희 연구원이 이만 칠천오백 원, 하나금융투자의 김록호 애널리스트가 이만 팔천 원, 신한금융투자의 박형우 애널리스트가 이만 삼천오백 원, 키움증권의 김지산 애널리스트가 이만 천 원으로 평균적으로 애널리스트들이 생각하는 심텍의 적정 주가는 이만 오천 원인 반면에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지금 심텍의 주가는 이만 사백오십 원입니다. 즉 오늘자 기준으로는 약 이십이 점 이 퍼센트의 투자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다라고 우리가 현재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심텍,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하고 있는 진짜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최근에 반도체 관련 종목이 주목을 받는 만큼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외에 다른 투자할 만한 반도체 관련 종목들을 찾아보는 거는 굉장히 좋은 접근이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영상 초반에 설명드린 것처럼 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최근 주가 상승으로 인해서 지금 현재 추가 매수하기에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심텍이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시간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